나이스 캐치. 야, 이번에는 뭘 먹었냐? 이번에도 실한 정태를 물고 왔네요. 오케이. 자, 다시 한번 가보자. 아, 또 정태야. 오씨. 정태가 입질만큼 시원하네. 자, 다시. 자, 자. 뭐야, 왜 느낌이 이상하지? 음. 나에게 좀 밑으로 한번 쑥 들어가 봐라. 굴 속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쑥! 쑥, 쑥, 쑥! 아, 또 정태입니다. 이 정태는 딱 감아보면 입질이 아니라 느낌이 딱 옵니다. 저 정태 맞아요 라는 딱 특유의 입질이 있어. 자, 그동안 많이 잡았다 뭐. 다섯 마리 잡았으면 성공했지 뭐. 원래 짬낙으로 한두 마리 잡으러 온 건데. 근데 야, 제가 딱 기대했던 씨알 좋은 놈은 아예 움직이질 않다. 어제 제가 너무 괴롭혔나 봅니다.
이게 포지션이, 청태 포지션이 이제 던지는 족족 청태. 자, 조금만 더 들어갈까? 나이스 히트. 그렇지. 야, 오늘 여섯 번째, 여섯 번째. 왜, thank you하다, thank you하다. 안 큰 것 같은데? 작은데? 오, 그래도 작진 않네. 오, 고맙다. 와, 얘 굴에서 나오지 않아서 시커멓습니다. 왜?